국토의 일부가 다른 나라에 둘러싸여 본토와 격리된 경우에 이를 월경지, 영어로는 exclave라고 하지요. 스페인 남단의 지브롤터는 스페인 영토였으나 천칠백사 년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에 참가했던 영국군이 점령한 후 영국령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외 세계의 주요 월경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스페인에는 북아프리카 모로코 국경 안에 세우타와 멜리야란 월경지 도시가 있습니다. 세우타는 십오 세기에 포르투갈 왕국이 정복하였으나 이후 십칠 세기 말 포르투갈이 독립하는 과정에서 스페인에 양도하였고 현재까지 스페인령으로 남아있어요. 멜리야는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이베리아 반도를 회복한 카스티야와 아라곤의 스페인 연합왕국이 천사백구십칠 년 점령한 이후 스페인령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스페인과 가까운 프랑스 남부 지역 내륙에도 이비아라는 자그마한 스페인의 월경지가 있습니다. 십칠 세기 피레네 조약에 따라서 스페인과 프랑스 국경지대 영토가 프랑스로 귀속되었어요. 그러나 이비아는 로마가 전략적 요충지로 삼을 만큼 중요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스페인이 프랑스에 양도하지 않고 자국 영토로 유지하였다고 합니다. 독일은 스위스 영토 안에 비징겐이라는 월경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뷔징겐은 합스부르크 제국의 지배 이후 독일의 지배를 받게 되었어요. 천구백십팔 년 주민투표에서 스위스 편입이 유력했으나 스위스가 독일과 교환할 땅을 찾지 못해 뷔징겐은 독일 영토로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칼리닌그라드는 리투아니아와 폴란드, 발트해에 둘러싸인 러시아의 월경지입니다. 이 도시는 원래 독일 영토였으나 이 차 세계대전 중 소련 연방에 합병되었어요. 소련 연방의 붕괴로 연방의 일부였던 리투아니아가 독립하면서 칼리닌그라드는 러시아 본토와 떨어져 월경지가 되었습니다. 칼리닌그라드는 부동항이기 때문에 현재도 러시아 발트 함대의 중요한 근거지라고 합니다. 이탈리아는 스위스 티치노주 안에 캄피오네디탈리아라는 월경지를 갖고 있습니다. 스위스 티치노주가 밀라노 공국에서 스위스로 양도될 때에 유일하게 밀라노 영토로 남았고 현재까지도 이탈리아의 영토로 유지되고 있습니다.